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코진입니다. 오늘은 지난 한 주간 제가 들고 있는 포트폴리오 속에 종목에 어떤 새끈빠끈한 소식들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지바이오입니다. 자, 이지바이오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그 금요일에 올 매도 처리를 했습니다. 아마도 이제 기존 주주분들은 전부 다 매도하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제가 이제 실제적으로 투자금 대비 수익률을 계산을 해보니까 한 80% 정도의 수익 실현이 난 것 같습니다. 객관적으로 이지바이오를 바라보겠습니다. 우선 어제 금요일, 목요일은 기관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금요일에 기관과 메이저는 다 빠져나갔습니다. 물론 이제 개인들의 유입이 있었죠. 이 개인들이란 아마 이제 무증 이후에, 그러니까 액면 분할 이후에 새롭게 진입한 그 투자자분들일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신규 진입하신 분들이죠. 그리고 이제 금요일에 10,000원을 넘겨버렸습니다. 이 10,000원을 넘겨버렸다라고 하는 것은 그 액면 분할 전 무상증자 전 15만 원대를 돌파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15만 원대를 돌파를 했다라고 하는 것은 기존의 증권사들이 제시했었던 목표가를 훨씬 더 상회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세력의 의지가 빡셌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제 그 금요일에 상한가 안착이 너무나 많은 장난질이 있었습니다. 결국 상한가를 안착하지를 못했지요. 게다가 투자 경고 예고 공시까지 떴습니다. 게다가 이제 쌍봉우리 형성이 됐습니다. 쌍봉우리는 괜찮습니다. 쌍봉우리 얼마든지 이제 돌파를 해버리면 되니까요. 그러나 이 쌍봉우리를 두 번째 형성한 어제 갭 급등이 됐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갭으로 상승이 이루어져서 이 물량에 대한 부담이 상당히 있을 거라는, 이 갭이 메꿔지지 않은 상태에서 급등을 해버렸다 이 말입니다. 너무 급하게 형성됐다. 그리고 수급 동향에서 메이저들은 다 빠졌습니다. 이제 이미 재료들이 다 노출이 됐죠. 뭐 무상증자라든지 액면 분할이라든지 또는 어떤 승계 조건에 따라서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든지, 뿐만 아니라 어떤 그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너무나 선반영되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노출된, 거듭 말씀드립니다만 이 재료, 즉 노출된 재료가 다 소진됐다, 다 적용된 것으로 보인다. 게다가 장후 동시호가의 매수 잔량이 한 7만 주 정도였던 것으로 기억을 하는데, 비교를 해보면 시간에는 4%, 그러니까 약 5% 정도의 하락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일단 월요일 시초가가 갭 하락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의미는 합니다. 다만 그럼에도 월요일 어떤 그 무증과 액분 전에 15만 원 가격을 돌파를 한다면, 즉 10,000원대를 안착만 해준다면 이것은 이제 투경 예고에 넘어서서 투경을 먹게 되는 것이고, 그 이후에는 이제 상승 여력을 지속할지, 만약 그게 이제 투경 먹고 끝이 아니고 지속해서 상승을 한다면 제2의 박셀바이오라는 기대감이 분명히 있을 것이고, 물론 이제 액면 분할 이후에 신규 진입하신 분들은 박셀바이오처럼 위험 종목 지정을 원하고 매매 정지까지 먹기를 이제 바라겠지만, 일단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그러기에는 어떤 현재로서는 이제 수급 부족과 그리고 재료가 너무 많이 노출이 되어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보수적으로 접근하시는 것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물론 이제 뭐 주식의 미래를 섣불리 예단하기는 그렇습니다만은 제2의 박셀급의 어떤 파급력 있는 시장에 나와 있지 않은 정말 그들만이 알고 있는 또 다른 호재가 있어야만 할 것 같습니다. 어디까지나 현재 상승은 노출된 재료, 즉 무증, 그리고 액면 분할, 그리고 회사 우량함에 따른 어떤 또 승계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긍정적인 상승, 게다가 제시한 목표가에는 충분히 도달했다. 그리고 이제 갭으로 쌍봉우리를 만들었다라는 것이 상당히 아쉬운 점으로 남습니다. 자, 일단 월요일에 어떤 식으로 이제 10,000원대를 돌파할 것인가, 그 여부를 판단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메지온입니다. 이 메지온 같은 경우에는 참 이제 깜깜 무소식입니다. 이제 저는 이제 뭐 무소식이 희소식이다라는 뭐 생각도 갖고는 있습니다만은, 사실 메지온의 이제 매력이 NDA를 신청을 하고 FDA 승인까지 바라보지 않습니까? 아마도 이제 그런 부분이 보류가 됐다라고 하지만 대표가 자사주 취득을 했기 때문에 그만큼 자신감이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어떤 그 입증을 해 보였고, 12월 말일에 절세의 목적으로 임원이 일단 메지온의 주식을 팔았습니다. 그러니까 판 건 좋지 않지만 다시 사들였다라는 점을 저는 굉장히 매력적으로 봅니다. 하지만 현재 이제 메지온 주주분들의 불만은 극에 달했다라고 봅니다. 어제 대량은 아니지만 주가가 이제 소폭 하락하면서 이제 매도세가 강하게 이어졌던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도 이제 이 시기가 저는 메지온의 어떤 새로운 turnaround가 될 수 있다라는 시기라고 간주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제가 이제 지난 영상에서 메지온은 1분기 이내에 NDA 신청을 할 것이라고 개인적으로 판단합니다라고 영상을 올렸습니다. 저는 그걸 이제 1분기 이내에 제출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마도 팍스넷에서 혹시 본 것이 아닐까요? 똑같이 기사가 떴습니다. 이제 업계에 따르면 1분기 이내에 신약 허가 신청서를 제출할 것으로 전망했다. 사실 업계의 전망이라기보다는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뭐 4분기 내에 제출을 한다고 했으니까 그럼 이제 뭐 1분기 이내에 제출하겠지라는 게 이제 상식선에서 판단할 수 있는 사실이기는 합니다만 주주들 입장에서는 그렇지요. 아, 기다렸는데 또 기다리라고? 4분기를 기다렸는데 1분기를 기다리라고? 아니 하루하루가 급한데 그럼 1분기라면 3월 달까지 기다리라는 말 아니야. 굉장히 조급하시겠지요. 그래서 아마도 그런 부분들이 이제 메지온의 어제의 어떤 소폭 하락으로 이끈 것이 아닌가, 불만이 극에 달았음을 상징하는 그런 기사였습니다. 다음은 코나아이입니다. 코나아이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기존의 기관의 수급이 계속 들어왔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아마도 혹시 제가 코나아이를 샀다라는 것을 혹시 첩보로 들었는지, 뭐 농담입니다만은 이제 결국 국민연금에서 5% 공시 기준을 넘어섰죠. 5%까지 이제 그 소유를 했다라는 국민연금의 5% 공시 의무 대상 기준으로서 공시가 떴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지속적으로 임원과 주요 주주들이 소량이지만 계속 매입 중이라는 공시도 뜨고 있고, 저는 이제 뭐 역시 숨어있는 좋은 징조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W자를 그리고 있습니다. 박스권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박스권을 언제 돌파하느냐, 그게 관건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이제 미국 주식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제 미국 주식에 보면 지난 한 주간 불확실성 해소에 따른 미국 증시가 상당히 급등을 했습니다. 우리나라 증시도 이제 1월 들어서자마자 3,000포인트를 거뜬하게 넘겼지만 왔다 갔다 계속 테스트 중이었습니다. 이유는 아마도 이제 메이저급인 그 기관이 미국발 불확실성에 따라서 이제 어떤 그 망설이고 있는 모습을 보이는 듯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불확실성 해소, 즉 어떤 바이든 정권이 당선이 이제 공식화됨에 따라서 바이든의 테마주가 2차 상승의 파동을 이끌었던 것 같습니다. 보유 종목 위주로 말씀을 드리자면 로즈타운 모터스 전기차 섹터가 강하게 흐름을 타주었습니다. 워낙에 이제 전기차 섹터들은 이게 급등락이 심합니다. 특히 이제 로스타운도 이제 급등락이 좀 상당히 심한 상황이지요. 하지만 이제 20달러 선의 안정화가 안정이 정착이 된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어제 같은 날은 다시 상승분을 반납을 하긴 했지만 더 이상 추가 하락이 없었다라는 점이 로스타운의 이 박스, 즉 단기 지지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현재 이제 단기 3중 바닥이라고 봐집니다. 20달러 저항이 강하다. 어제 뚫지를 못했죠. 다른 전기차 섹터 날아갔는데 로스타운 뚫지를 못했습니다. 20달러 저항이 그만큼 빡세다, 그만큼 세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전고점 24달러만 돌파한다면 그 이상의 목표가가 바로 눈앞에 있다라고 봐집니다. 다음은 우버입니다. 자, 우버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뉴욕 증시의 상승과 더불어서 도어대시, 리프트 등 배달 산업 섹터 상승과 더불어서 크게 상승을 하며 신고가를 갱신했습니다.
그만큼 이제 56달러가 이제 꿈의 숫자인 것 같았는데 단기적으로 어떻게 보면 돌파를 했다라고 봐집니다. 하지만 어제 3,800만 주, 골드만삭스로부터의 그 block deal이 있었다라는 소식이 더불어서 주가가 다시 상승분을 반납을 하였습니다. 이 3,800만 주는 골드만삭스가 보유하고 있는 주식이 약 2%에 해당한다라고 합니다. 우버의 3개월 거래량 평균이 2,100만 주 정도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 3,800만 주가 어느 정도 선에서 매도 기간이 이어지게 될지를 한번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버 사업에 미칠 영향은 없다라고 합니다. 아직까지는 이 block deal을 누가 이제 받았냐, 누가 이제 이 골드만삭스의 주식을 받았냐라는 공식적인 소식은 없지만 아마도 이제 소프트뱅크, 그리고 벤치마크 캐피탈, 그리고 모건 스탠리 이와 같은 어떤 그 대형 기관들이 이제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이로써 다시 56달러가 이 돌파를 할 것인가가 단기 과제가 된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실적 발표 때까지 56달러 돌파를 계속해서 테스트를 하거나 아니면 56달러를 서서히 넘으면서 우상향을 지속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이제 골드만삭스의 이제 block deal의 그 물량은 해소가 단기적으로 되겠지요. 자, 니콜라입니다. 니콜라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전기차 섹터로서 바이든 당선 확정, 그리고 민주당 주도 의회가 국책 사업의 성격을 띠는 니콜라의 사업에 긍정적으로 영향이 되지 않을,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지 않을까라는 생각과, 그리고 이제 전기차 섹터의 전반적인 상승에 힘입어 상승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니콜라 이제 최근 홈페이지를 보게 되면 글로벌 워터 리소스로부터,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그냥 회사가 아닙니다. 나스닥 상장된 회사입니다. 여기로부터 니콜라 공장 설립에 필요한 물 공급 그리고 폐수 처리에 대한 계약 체결을 했다라는 소식이 떴습니다. 아마도 이제 작은 step by step, 그 스텝을 밟아간다는 의미로서 긍정적인 주가에 영향을 끼친 것 같습니다. 이후에 이제 이 그 글로벌 워터 리소스는 수소 전기차 생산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니콜라에 대해서 좀 우려하는 또는 아직까지는 조금 답답한 생각은 21년 1월 들어서 아직까지 뚜렷한 청사진 발표가 없고 구체적인 니콜라 측의 어떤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그런 계획이 제대로 발표도 되지 않고 시행되지 않은 탓에 주가가 눈치 싸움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루한 행보를 보이고 있죠.
물론 이제 최근 들어서 어떤 그 시운전을 한다라는 소식도 뜨긴 했지만 계속해서 이것만 가지고는 안 된다. 이거는 뭐 이거 가지고 안 된다. 좀 확실한 걸, 가시적인 걸 뭔가 보여달라라는 게 계속해서 그 주가가 방증을 하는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지루한 행보를 보이고 있고 바닥을 다지고 횡보를 거듭하며 바닥을 거듭 확인하는 중인 것 같습니다. 마의 17에서 18달러, 18달러 돌파가 단기 관건으로 보입니다. 델타 항공입니다. 이 델타 항공은 제가 현재 이제 보유 중입니다. 목표가 도달 시 저는 이제 올 매도 처리할 예정이고, 메리어트 호텔은 이미 매도했습니다. 일단은 주가가 상승을 했습니다. 최근에 전체 증시가 상승을 했음에도 전체 항공주 섹터들, 즉 델타 항공은 보합으로 마무리된 점이 조금 아쉽고, 이 이유가 이제 백신 개발이 됐고 접종 시작이 이루어지긴 했지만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등장과 그리고 지속적인 확진 환자의 증가 소식이 델타 항공의 상승에 발목을 붙잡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뿐만 아니라 지금 상단의 매물대가 상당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추가 상승의 여력에도 발목을 잡는 것 같다. 이 위에 매물대를 돌파를 하려면 실적이 충분하게 개선이 되거나, 근데 실적 개선되려면 아직 멀었지요. 아니면 예상외로 실적 악화가 이 정도까지는 아니구나라는 걸 이제 보여줘야 하는데, 그래야 이제 50달러를 거뜬하게 넘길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지난 한 주간 동향이었습니다.